호박잎이 이렇게 싱싱해야 되는데 다 쭈글쭈글해요. 그럼 아마 진딧물이 이 수분을 다 빨아먹어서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지금 밑에 호박잎 밑에도 이리 막 붙어 있고 호박잎이 이렇게 자라지도 않고. 안녕하세요, 봉자언니입니다. 지금 텃밭에 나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지금 호박하고 오이를 심었는데 뭐 가지도 심고 토마토도 심고 했는데 토마토는 잘 자라는데 오이하고 호박이 지금 비실비실합니다. 그냥 벌레들이 진드기 있는 게 묻어가지고 성장도 늦고 잎도 이리 오그라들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이것저것 뒤지다가 보니까 이 콜라를 가지고 또 진딧물을 죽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 콜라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지금 밭에 나갈 겁니다. 자, 콜라 한 병 준비하고요. 이거는 이제 살충제 뿌리는 거예요. 저는 또 여기다가 목초액을 조금 뿌릴게요. 목초액. 이 목초액이 말이에요. 개미며 벌레, 유해충들을 있는 곳에서 한 10배 희석해서 뿌리면요, 해독도 되고 살균도 되고 멸균도 되고요. 유해충들이 다 사라져요. 그리고 죽기도 하고. 그래서 이 목초액을 조금 섞을 겁니다. 이 통이 2리터짜리예요. 물은 다 한 병 다 안 넣고요. 1.8리터만 넣으세요. 가득 넣으면 넘치니까요. 콜라를 희석하지 않고 그대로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콜라를 2컵으로 넣겠습니다. 물하고 희석해서 쓸 거예요. 목초액도 넣고 이렇게 희석해서 쓰려고 그럽니다. 이거 작년에 제가 인터넷으로 구입을 해놓은 거거든요. 예, 작년에 쓰고 남은 거예요. 뭐 EM도 섞어서 줘보고 목초액하고 EM하고 섞어서 줘보기도 했어요. 목초액 한 컵 넣겠습니다. 목초액하고요 EM하고 섞어서 한번 줘봤어요. 식물에. 그것도 잘 자랐어요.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어서 섞어주세요. 고르게 섞이게. 자, 밭으로 갑니다.
오이가 이렇게 막 진딧물이 이렇게 막 붙어 있어요. 이렇게 딴 오이는 잘 자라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진딧물이 이렇게 막 붙어 있습니다. 또 잎이 이렇게 노래요. 상태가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막 진딧물이 묻어 있어요. 콜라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콜라가 이 당분이 있기 때문에 이 콜라의 그 당분이 이 진드기며 날파리며 이런 거를 불러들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그 숨통을 <laughs> 막아가지고 이 진딧물을 죽인다고 하는데 한번 줘보려고 그래요. 자, 여기 진딧물이 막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오이, 호박, 토마토, 고추 이런 데 다 줘도 됩니다. 지금 제가 이게 뿌리는 곳은 지금 단호박이에요. 지금 단호박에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단호박이 열렸어요. 자, 토마토도 뿌릴 거예요. 이렇게. 옥수수에도 줄 거고요. 다 전체로 싹 오늘 뿌릴 겁니다. 지금 2리터짜리 이 한 통이면 저희 텃밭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방울토마토예요. 배추 방울토마토입니다. 예, 꽃에도 뿌리고요. 가지 네모, 가지에도 뿌립니다. 구멍이 빠끔빠끔 났어요. 이 벌레들이 먹어가지고 저희 고추는 지금 이렇게 자라지도 않고 이래요. 키도 작고 성장이 지금 늦습니다. 이렇게 지금 처음에 이 진딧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보세요. 키도 크지도 않고 이래요. 그래서 이번에 콜라하고 뭐 좀 영양제를 넣어서 뿌리고 있는데 며칠 있다 한번 볼게요. 이 애는 너무 지금 성장이 늦습니다. 예. 남은 약이 있어서 옥수수에도 지금 뿌립니다. 옥수수에도 꽃 피기 전에 한번 뿌려줘야 돼요. 근데 한 번도 이렇게 아직 주시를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꽃이 피려고 하는데 이 남은 거를 싹 뿌릴 거예요. 2리터 한 통인데 뭐 한 다 뿌리니까 충분히 뿌려지네요.
여기는 케일이에요. 이 구멍이 송송 났습니다. 케일이. 벌레가 다 깔아먹어갖고요. 오늘은 이제 케일도 주고 호박에도 주고 토마토 주고 다 이렇게 골고루 전체를 지금 줬습니다. 며칠 있다가 제가 한번 볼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이제 다 살충제를, 천연 살충제를 뿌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